윤동주의 별 헤는 밤 시작하겠습니다. 자, 별 헤는 밤은 말 그대로 별에 관한 시입니다. 별. 어, 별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게 핵심이겠죠. 별은 회상의 매개체, 그리움의 매개체, 순수, 이상, 그리고 아름다움까지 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해다, 헤아리다, 세어보다 이런, 이런 뜻이에요. 밤에 별을 헤어보는 겁니다. 별 하나, 별 둘, 별 셋 이렇게요. 자, 의지적이다, 성찰적이다, 조국 광복에 대한 신념 그리고 염원을 노래한 작품이다 라고 우리가 작품 바깥에서 보기 감상으로 살펴볼 수도 있는 작품이 되겠어요. 자, 스스로를 돌아보는 그런 내용이기도 하고요. 아름다운 이상에 대한 그리움과 자기 성찰이 있습니다. 자기 반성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성찰과 반성이 모두 담겨 있다 라고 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어체가 쓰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렇게 끝나거나 이렇게 끝나는 투를 종결어미가 이런 정도로 끝났을 때 우리가 음, 어미가 이렇게 끝났을 때 경어체라고 합니다. 높임이야 낮춤이야? 높임의 어미를, 종결어미를 쓰고 있을 때 경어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감정이입도 쓰이고 있다는 점. 벌레는 벌레인데 우는 벌레야. 근데 내가 울고 싶은 심정을 벌레가 우는 것처럼 감정이사 보냅니다. 네, 감정이입이 되겠어요. 자, 어조와 리듬의 변화가 확인이 된 것은 오연이 되겠고요. 오연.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일 연부터 사 연까지는 느린 호흡으로 가다가 오연에 이르러서 빠른 호흡으로 전환한다, 일시적으로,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연의 구분이 없는 통으로 길게 늘어뜨린 산문시의 형태를 일시적으로 오연에서 보여주기도 한다. 이걸 빠른 호흡이다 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슉 이어지니까요. 계절의 변화가 나오고요. 가을, 그리고 겨울, 그리고 봄, 이렇게 제시가 되는데요. 과거, 현재, 미래의 순서대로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 전체적으로 구성은 이러합니다. 음, 이 의지를 노래하고 있는 작품이다. 낙관적 희망, 어떤 희망을 노래하고 있는 작품이다 라고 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희망, 의지, 희망, 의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전체적인 구성까지 살펴본 내용이었고요. 본문으로 갈게요.
자, 일 년입니다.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그랬어요. 이 하늘이라고 하는 거는 어, 긍정적인 대상으로서 우리가 뭐 지향하는 대상, 요렇게 이제 플러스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가을이라고 하는 것 계절시어라고 말할 수 있고요. 뭐 시간표지라고 말할 수 있는데, 시간표지. 이 가을이라고 하는 계절 시어가 들어가 있는데, 가을이라고 하는 계절의 특징이 뭐냐 했을 때는 여기서는 쓸쓸함 and 조락이라고 하는 거 뭐라고요? 조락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뭐라고요? 조락, 시들어 떨어짐 이란 얘기예요. 떨어지다, 시들어 떨어지다 이런 얘기예요. 자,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게 바로 이제 부정적 현실에 대한 어, 인식으로 이제 보시는 것도 좋겠고요. 자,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런 얘기예요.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 그래요. 자, 그래서 경어체가 이렇게 씁니다. 비읍니다. 이렇게 경어체가 쓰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고, 경어체. 경어체가 뭐라고요? 높임이요, 높임. 음. 자, 가슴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 헤는 것은, 이게 이제 긴 주어야. 자, 까닭이요, 까닭이요, 까닭이다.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쉬, 무슨 말이야? 쉽게, 너무 쉽게 아침이 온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하룻밤 사이에 이 수많은 하늘의 별을 다 셀 수가 있다, 없다? 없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현실 제약. 뭐라고요? 시간이 너무 짧아요, 길어요? 짧아요. 하룻밤이라고 하는 건 너무 짧은 시간이야. 현실적 제약 때문에 눈앞에 있는 별을 모두 하루 사이에 잴 수는 없다. 헤아릴 수는 없다. 두 번째, 내일 밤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 못 센다. 이렇게 두 번째 이유인데, 내일 밤이 남아있다는 얘기는 오, 이거는 마음의 여유. 그러니까 하나는 촉박하다, 다른 하나는 여유롭다. 서로 다른 이유를 제시하고 있는 거죠. 한편으로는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다 셀 수 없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뭐 내일도 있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마음의 여유를 부리니까 셀 수 없는 것이고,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것이다. 미래의 희망. 자, 다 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해요. 청춘. 여러분도 청춘이죠? 청춘이 다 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아직 try to, try to 시도, 시도, 시도 해볼 여지가 남아있다, 안 남아있다? 남아있다. 미래에 대한 희망이 있기 때문에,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내일 밤뿐만 아니라 하루만 남아있는 게 아니고 청춘이 한참을 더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희망이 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여기까지가 이제 삼 년까지의 내용이 되겠고요. 이제 사연으로 가볼까요? 자, 사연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까지 왔습니다. 이제 시험 출제 요소는 이렇습니다. 먼저 딱 보시면은 자, 이게 계속 반복되고 있다. 이렇게 끊어보시면 별 하나의 A와 별 하나의 B와 별 하나의 C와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반복되고 있다. 반복이면 자동으로 뭐죠? 운율 형성. 다른 말로 하면 뭐죠? 무슨감, 감감, 리듬감. 오케이? 리듬감. 자, 반복을 통해 운율, 리듬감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하나 살펴볼 수 있겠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니라고 하는 누구? 그리움의 대상. 그리움의 대상인 어머니를 제시하고 있다라고 한 점이 두 번째 포인트가 되겠는데, 그러면은 이 별, 밤하늘에 있는 별을, 아, 시간이 없어서 오늘 안으로는 다 못 셀 것 같아. 아, 시간은 많아. 내일 밤이 기다리고 있으니. 아, 아직 희망은 있어. 우리 청춘이 다 하지 않았잖아. 한참 남았잖아. 그러면서 하늘의 별을 보면서 상념에 빠지는 거죠. 깊은 생각. 별 하나 보면서 추억 생각하고, 별 하나 보면서 사랑을 생각해보고, 별 하나를 보면서 쓸쓸함, 그리고 동경, 시를 또 생각해보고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까지 오게 된 것인데, 출제요소 세 번째, 이 쉼표 있죠. 쉼표. 쉼표 없다가 마지막에 와서야 두 개 찍혀 있는 이 쉼표의 기능이 또 출제 요소가 되겠습니다. 쉼표를 사용한다는 얘기는 뭐 하란 얘기예요? 스탑, 쉬어, 이런 얘기죠. 그래서 자, 이완이야 긴장이야? 이완시킨다. 호흡의 이완이다. 뭐라고요? 호흡의 이완이다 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것은 긴장하고는 다른 말이기 때문에 긴장이라는 말이 나오면 맞다 틀리다? 틀리다. 쉼표의 사용을 통해 긴장감을 형성한다 이러면 안 돼요. 음, 이렇게 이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자, 반복을 통한, 그죠? 어, 운율의 형성. 또 한편으로는 자, 반복을 통한 운율의 형성, 그 다음에 운율의 형성 더불어서 시적 화자의 정서가 점점 고조되고 있다. 운유, 음, 정서의 고조 또한 하나 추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서의 고조, 정서의 고조, 정서의 고조까지도 기능을 정리해 볼 수 있겠어요. 반복의 기능 두 가지, 운율, 정서 고조. 자, 그 다음 면으로 이제 넘어갑니다. 어머님 하고 불렀습니다. 자, 요거 출제 요소 또 하나 있는데요. 어머님 하고 불렀잖아요. 그럼 이제 어머님 그리고 불러봅니다 라고 쓰고 있는데, 이걸 이제 참고서에 따라서는 담화체라고 나와 있는데 대화체라고 이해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 정확하게 말하면 대화라고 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대화는 아닙니다. 대화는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해야 되는데 일방적으로 쏟아붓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도 어머님이라고 또 상대방을 말 듣는 사람으로 간주될 청자를, 누구를? 청자를 부르고 있기 때문에 이걸 또 아주 독백이라고 볼 수만은 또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애매한 용어를 쓰고 있다. 담화체다. 담화체. 이야기, 말하기 그런 형식이다. 이렇게. 음. 그래서 이제 어머님이라고 하는 청자를 일단 불렀기 때문에, 호명했기 때문에 어, 담화체라는 말을 쓴다라고 하는 거. 요거 하나 기억해 두세요. 음. 자, 별 하나에 뭐라고요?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그럼 뒤에 나오는 것들은 모두 뭐야? 아름다운 말들이야. 그러니까 별 하나에 짝짓기를 다 하는 거니까 별은 아름다움과 관련된 별일 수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 아이들 그리고 이국 소녀들, 이국이 뭐예요? 두 나라야? 아니죠. 이국, 이국, 이국이 뭐야? 다른 나라. 외국이란 뜻이야. 외국. 외국의 소녀들의 이름과 별소 위기 어머니가 된 계집애들의 이름과 그리고 가난한 이웃 사람들의 이름과 블라 블라 이 동물들 나오고 그 다음에 시인들의 이름에 이르기까지 불러봅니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어머님, 자, 뭐뭐를 불러봅니다. <clears throat> 자, 반복되고 있는 게 또 보이죠? 여기 보시면은 뭐뭐의 이름과 뭐뭐의 이름과 뭐뭐의 이름과, 그쵸? 뭐뭐의 이름을 이런 식으로 반복되고 있는 거 보이죠? 완전 일치하진 않지만 유사한 반복 구간이 나옵니다. 유사한 무슨 구조? 통사구조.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이다. 문장구조, 통사구조 다 가능해요. 문장구조, 통사구조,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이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쵸? 음, 뭐뭐한 누구의 이름과 어떠어떠한 누구의 이름과 이런 식으로요. 자, 그래서 이제 별이라고 하는 것이 아름다움과 관련된 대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소학교 때는 과거야 현재야? 시작. 과거. 그리고 초등학교 뜻하는 소학교입니다. 초등학교 때, 초딩 때의 시절에 대한 과거에 대한 그리움이 여기 이제 묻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쭉 열거하고 있고요. 나열, 열거, 열거법도 쓰였어요. 열거법, 열거법. 음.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면 방금 얘기했듯이 유사한 통사구조에 반복할 때 반복 있고요. 그 다음에 A, B, C, D 하고 나열하고 있으니까 열거법도 가능합니다. 반복 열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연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이네들이 누구죠? 소학교 때 친구들, 이국의 소녀들, 그리고 블라 블라 동물들, 블라 블라 시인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심리적 거리. 자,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그래서 뭐야? 그립습니다. 근데 못 보니까 안타깝습니다. 그리움과 안타까움이 모두 이제 확인되는 구절이라고 봐야 되겠죠. 음. 자, 그래서 이 문장 보면은 서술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있고요. 뒤쪽에 별이 아스라이 멀듯이. 이네들은 별이 아스라이 멀듯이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원래 문장 구조 순서 이렇게 되어야 하겠죠. 앞뒤 바뀌었으니까 도치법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겠네요. 자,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고향일까요? 객지일까요? 고향이겠죠. 고향. 고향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그랬잖아요. 아, 어머니 그리움의 대상이 맞군요. 그쵸? 그리고 동시에 또 뭐냐면 이 무엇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움의 대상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고요. 네, 순수에 대해 순수라고 할 수도 있고 아름다움이라고 할 수도 있고 뭐 이상이라고 할 수도 있고 별의 이미지와 비슷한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내 이름자, 내 이름을 써본다라는 얘기는 내 안에 있는 정체성을 눈앞에, 내 눈앞에 밖으로 꺼내서 써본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스스로를 돌아본다, 객관화해서 들여다본다, 성찰이라고 할 수 있고, 근데 그 내 이름자를 흙으로 뭐예요? 덮어버려. 에이씨. 오케이? 그래서 이건 아, 반성하고도 연결되겠죠. 써본다. 이름을 딱 써보는 거야. 음, 너 누구니? 어, 성찰. 그리고 흙으로 덮어버렸어. 무슨 말이야? 아이 부끄러워가 되겠죠. 음. 다음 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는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라고 이어지고 있죠. 이렇게. 출제요소 아까 얘기했듯이 무슨 이입이라고 했습니까? 감정이입, 감정이입. 자, 보시면은 우는이라고 나왔어요. 누가 울어요? 벌레가 울어요. 그죠? 근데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그랬어요. 자, 우는 이유는 슬퍼하기 때문이야. 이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이다. 어떤 반성에 따른 결과로서의 행위겠죠. 근데 이제 문제 뭐냐면 이 슬퍼하는 게 도대체 누구냐? 라는 거죠. 그래서 시적 화자인 내가 있고 벌레, 대상인 벌레가 있는데 실제로는 누가 울고 싶은 거야? 내가 울고 싶은 것인데 내가 울고 싶은 심정을 벌레한테 이사를 보낸 거예요. 그죠? 슬픔이라고 하는 정서가 원래는 나한테 있었는데 벌레한테 옮겨간 거죠. 그래서 감정을 어떻게 했다고요? 이사 보냈다. 이사 들여 보냈다. 그래서 감정 이입이죠. 어, 이렇게 기억해야겠어요. 자, 기본적으로는 객관적 상관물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 객관적 상관물에 해당한다. 객관적 상관물. 객관적 상관물이 뭐죠? 주체가 아닌 객체이고요. 다시 말해 시적 자화가 자아가 아니라 시적 대상인데 그 대상은 사물이야. 시적 대상인 사물이 주체, 즉 자아, 화자의 화자의 정서와 연결되는 상관 있는 사물이야. 오케이? 상관이 있는 사물인데 주체가 아니다. 그래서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벌레. 오케이? 음. 그러나 시상 전환이 되겠습니다. 시상 전환. 지금까지는 그립고 그리운데 못 보니까 안타깝고 뭐 슬프고 반성되고 주로 플러스에 받았어요. 마이너스였던 게 이제 플러스로 전환되는 겁니다. 시상이 뭐였죠? 시상이 뭐야? 시적 상황이야? No. 시적 상황이 아니라 뭐야? 주제야. 시에 담긴 주제. 주제가 바뀌었다 이 말이에요. 자, 어떻게 바뀌어요? 음흠, 무성할 거다. 무성할 거이다. 엄청나게 자라나 있을걸요. 이런 얘기예요. 뭐가요? 풀이요, 풀. Grass. 풀, 풀은 여기서 플러스입니다. 풀은 플러스. 뭐라고요? 풀은 플러스다. 풀은 플러스다. 왜냐면 자랑처럼이라는 비유적 표현이 앞에 나와 있으니까요. 음, 자랑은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좋은 거지? 자랑처럼 풀이 무성하게 자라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 미래에 대한 전망이 낙관적이야, 비관적이야? 낙관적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슬프고 안타깝고 그 다음에 뭐요? 후회되고 반성되고 뭐 이런 건데 이제는 희망을 품어보고 있는 거죠. 뭐라고요? 희망을 품어보고 있는 거야. 희망을. 자, 겨울이라고 하는 계절 자체 계절시여. 또 하나 봄도 보여야 됩니다. 봄도. 자, 봄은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인 것이고요. 미래 맞죠? 오케이. 자, 겨울이 지나고 마이너스고요. 봄이 온다 플러스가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자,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뭐뭐 하는 듯이 라고 했으니까 비유가 되겠죠. 처럼 같이 든 양 비유. 자, 무덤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이고 절망의 이미지가 있는 것이죠. 뭐라고요? 마이너스 죽음 또 뭐라고? 절망. 죽음과 절망의 이미지가 있는 무덤이에요. 근데 거기에 파란이라고 하는 색채어를 쓰고 있어요. 뭐라고요? 색채어를 쓰고 있어. 여기서 색채어 파란은 긍정적 이미지, 생명, 생기, 생명력이에요. 그러면 이 잔디라고 하는 것은 파란이 수식을 해주고 있는 대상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플러스인데 부활, 재생 이미지가 있습니다. 뭐라고요? 부활과 재생의 의미가 있다. 부활, 재생, 다시 살아난다는 의미가 있어요. 죽음 위에 자라난 녀석이니까 재생, 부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라고 했는데 이 공간은 속죄양 모티프와 관련된 것이다라고 학교에서 배울 수도 있어요. 속죄양 모티프라고 배울 수도 있다. 이렇게 속죄양, 죄를 갚기 위해서 죄값을 치르기 위한 양이란 뜻인데 음, 희생의 이미지가 있는 거죠. 뭐라고요? 희생, 희생, 희생입니다. 죽음, 죽음, 희생, 희생. 그러면은 그런 언덕 위에도 도 그랬으니까 뭐가 피어나듯이 잔디가 피어나듯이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다. 오케이? 자, 얘도 그러니까 부활이고 재생의 이미지 플러스가 되겠네요. 오케이? 음. 그래서 이제 보기 감상 문제에서 조국 광복에 대한 신념과 염원이다라고 선지에 옳은 선지로 나올 수 있습니다. 뭐라고요? 조국 광복에 대한 신념이자 염원이다. 이렇게. 사실 의지적이다라고 했는데 왜 의지적이냐? 무덤에 대한 언급이 있고요. 내 이름자가 묻힌 언덕 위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을 각오한 어떤 태도가 이 신념 염원을 뒷받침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어, 이렇게 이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쭉 살펴드렸는데 이제 지금까지 설명했던 것들을 도표로 한번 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현 방법, 경어체, 그죠? 기억하시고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이 있었어요. 그쵸? 음. 반복법, 열거법, 별 하나의 무엇과 별 하나의 무엇과 이런 거 있었죠? 도치법, 앞뒤 바뀌어 있었어요. 그쵸? 요 부분이 요 앞으로 왔어야 했어요. 그죠? 도치법. 객관적 상관물로서 감정이입의 기능이 있는 벌레가 있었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주요 시어 및 시구가 꽤 많은데요. 가을, 겨울, 봄이라고 하는 뭐가 있어? 계절 시어가 나와 있고요. 하늘은 화자가 지향하는 세계로서 플러스 의미로 설명될 수 있어요. 아마 주로 언급되지 않을 것이지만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자, 가을은 화자가 처한 현실로서 조락의 이미지, 쓸쓸함의 계절, 이렇게 이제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별 그러면은 회상 매개체, 그리움 매개체, 그쵸? 어, 어머님이라는 그리움의 대상까지 막 뻗쳐가잖아요, 그죠? 자, 아름다움, 순수, 이상, 동경 상징하는 별이 되겠습니다. 상징하는 별이 되겠어요. 쉬 아침이 오는 뭐였죠? 현실의 제약. 금방 끝나버린다. 내일, 앞, 내일 밤이 남은 마음의 여유가 있다라는 의미였었고요. 또 하나 더 있었죠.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았다. 미래에 대한 절망이야 희망이야? 희망적인 태도가 되겠고요. 별 하나의 무엇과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했던 거. 그리움의 대상 반복 열거하고 있다. 리듬감 또는 운율 형성. 화자의 감정 뭐라고요? 고조. 쉼표의 기능이 뭐였죠? 호흡의 조절 또는 이완이다. 기억해 두시고. 자, 어머니는 그림의 대상이자 모성적 이미지가 있고요. 당연하죠. 어머님, 시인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자, 오연을 두고 하는 설명인데 무슨 체? 담화체. 사연의 내용을 구체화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빠른 호흡으로 넘어가고 산문 형식으로 전환되는 게 오연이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요거. 그쵸? 어. 그리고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라고 하는 거는 거리감, 상실감, 외로움을 부각하는 표현이 되겠어요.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자, 북간도는 이제 고향, 시적 화자의 고향이 되겠고요. 그리움의 원천, 회상의 구체적 공간이 되겠고요. 이 무엇이라고 하는 거는 이상적 가치 등등으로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겠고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플러스. 자, 내 이름자를 써본다는 건 성찰이었고요. 덮어버리는 건 반성이었습니다. 밤과 겨울은 부정적 현실의 시간, 계절 이후요. 암울한 현실, 일제강점기 마이너스, 봄은 조국의 광복 또는 희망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비유인데, 무덤은 뭐라고 그랬죠? 죽음, 절망. 잔디는 뭐야? 부활, 재생이었어요. 색채 어디 있니? 파란. 내 이름자 묻힌 언덕, 희생을 통한 이상의 성취라고 했는데 속죄양 모티프 이렇게 기억하면 좋겠고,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이다 비유죠. 부활 재생 의미하는 긍정적 시어 풀 반드시 기억하세요. 조국 광복에 대한 신념과 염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윤동주 선생의 별 헤는 밤을 쭉 한번 살펴봐 드렸고요. 음, 이 별 헤는 밤은 별의 상징적 의미를 기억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공부가 잘 안 될 때 한밤중에 창문을 열고 밤하늘을 보고 윤동주 시인처럼 이렇게 별을 하나하나 헤아려 보면서 본인이 꿈꾸는 이상, 본인이 생각하는 아름다움, 순수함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새겨보는 것도 공부하는 중간중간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긍정적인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미래가 보석처럼 박혀있는 밤 하늘을 반짝이는 밤하늘을 만끽하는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